오, 역시 카메라를 볼 줄 아는구나.
오, 잘 찍으셨어요. 가서 이제 편집하겠지.
국대, 국대 기념 장갑. 아, 그래요? 역대급 화이팅! 굉장히 친구가 아니라 들어갔다 부숴버려.
너무래.
스캔, 스캔 하나 줄까?
네.
이거
네 명 다 통달! 알고 봤더니 아버지가 나
아, 그런가?
아, 바람 피는 거예요? 안 다녀. 그러니까 안 올라가.
야, 나, 나무인데?
짱이야.
아, 무서워.
아.
형, 술게 많이 올라왔는데?
오, 이쁘다.
선생님, 이거 나에 놔주신 거예요? 대박.
존내 컸어? 나이스! 와, 들어간다!
그래, 그런 거 집어넣는 거나. 아이고, 고개하기 엄청 힘드네. 몇 번을 끌어왔는지.
오, 네.
아.
이래, 이래서 저렇게 쳤구나. <laughs>
어, 이게 페이드다.
아, 이것도 짧아.
이야, 아이고.
민경 이렇게 잘 쳐?
아니, 샷이 좋아졌더라고, 작년보다.
아니, 근데, 아니, 그래도 여기서
거의 프로샷이야, 프로샷.
하면 딱 서, 그냥.
그러니까. 어디를 노릴 수 있어.
오우, 찬스. 병식이 샷이 달라졌네.
잘 치는데.
야, 이렇게 치면 되지. 샷!
나중에 친구를 칠 거지? 유일하게 그러네, 여기가.
좋습니다.
아이고, 좀 했다.
고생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